저는 개인적으로 보형물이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조건은 오래 있어도 형태를 잘 유지하고 파손되지 않는 모티바 투 보형물이 아마 곧 접할 수 있을 겁니다.
지난달에 어디 멀리 갔다 오셨다고.
음, 그렇죠. 코스타리카라는 나라인데, 이 나라는 정확하게 여기 지도에서 보시면은 아메리카 대륙 중미라고 그러는데 두 대륙을 이렇게 연결하는 모티바 보형물 회사에 보형물을 만드는 공장이 코스타리카에 있습니다.
무슨 일로 갔다 오셨는지.
공장을 하나 더 준공을 해서 제이 공장, 모티바 관계자들, 전 세계에 있는 의사분들 이렇게 초대받아서 공장 준공식 같은 거죠.
전 세계에서 가슴 수술하는 의사들이 다
다 온 건 아니죠. 의사로는 많지는 않고, 저랑 우리나라에서는 연대 성형외과 주임 교수님, 노태석 교수님이랑 공장도 보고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이런 것들도 보고.
왜 원장님?
왜 원장님 왜 가신 건지.
글쎄, 오라고 그래서 갔는데 제가 제일 한가해서 그랬나?
왜 원장님을 초대했을까?
<laughs> 일단은 제가 글로벌 케이오엘이라고 해서 모티바 보형물 많이 쓰고 또 해외에 많이 알릴 수 있는 의사들을 선정을 하거든요, 나라마다. 근데 이제 제가 올해 선정이 됐고 아마 그런 것들이 좀 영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뭐
홍보대사 느낌인가?
Ambassador?
그런 거를 원하겠죠.
근데 다른 부분 또 쓴다?
다른 보형물도 아니, 전혀 상관없어요.
그래서 뭐 하셨는지.
이, 삼 일 갔었는데요. 모티바 회사의 대표 제이제이라고 그러거든요. 제이제이 자택에 초대해서 저녁을 한번 했었고, 자택이 어마어마합니다.
오,
다음날은 이제 준공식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테이프 커팅하고 행사하고 또 이렇게 견학. 상당히 느낀 거는 공장은 굉장히 규모가 크고 깨끗하고 선진화된 공장 단지 내에 미국에 있는 유명한 이름만 대면 알만한 바이오 기업들의 공장들이 같이 밀집돼 있는 블럭들이 있는데 모티바도 같이 이런 공장 단지가 조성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깨끗한 환경에서 선진화된 시스템으로 잘 만들어지고 있구나 이렇게 보고 왔어요. 모티바 투 보형물이 아마 곧 접할 수 있을 겁니다. 변화된 거는 젤들은 큰 변화는 없지만 겉을 싸고 있는 우리가 껍질이라고 그러겠죠. 껍질이 본인들은 이제 슈퍼 실리콘이라고 해서 훨씬 더 단단한, 새지 않게 어떤 압력에 의해서도 그 실리콘이 누수가 일어나지 않게 외피가 만들어져 있는 모티바 투 보형물이, 그러면서도 이제 소프트하게 곧 나올 것 같아요. 제가 같이 이번에 코스타리카 갔던 노태석 교수님이 임상 연구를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보형물은 나와 있고 곧 이제 출시를 앞두고 한국 환자를 대상으로 우리나라 식약처에서 요구하는 임상 시험을 하고 있는 거죠. 제가 이제 각 이야기는 들었지만 결과는 아주 좋다, 교수님 이야기로는.
그러면 지금 모티바 가슴 수술을 고민하고 있는 환자분들은 나오면 신형으로 해야 할까요? 아니면 그냥 구형으로 해야 할까요?
아마 나오는 데까지는 제가 정확히 모르지만 일, 이 년은 걸리지 않을까 싶고, 임상 결과가 나오는 걸 또 발표가 있을 거예요. 들어봐야겠죠. 또 이미 외국에서는 쓰고 있는 데들이 있어서 사실은 작년에 제가 외국 써보신 분하고는 강연을 듣고는 왔어요. 매우 좋다 이런 이야기는 들었는데, 모양이나 젤의 성상, 크기 이런 게 큰 차이는 없기 때문에 사실상 크게 차이가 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젤이 파손되지 않는 위험성은 더 좋아졌으니까 새 제품이 나오면은 아마 적극적으로 쓸 것 같아요.
이게 새로 나왔는데 십 년 뒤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막 해도 될까 이런.
그런 것들을 이제 임상시험을 하는 거죠. 기본적인 틀은 보형물이라는 거는 재료가 바뀌지는 않거든요. 어느 회사 보형물이든 안에 들어있는 거는 실리콘 젤, 겉으로 싸고 있는 것도 실리콘. 그러니까 재료가 바뀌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인체에 들어갔을 때 이게 다른 리액션, 면역학적인 어떤 염증 반응이 새로운 게 나타날 거는 없는 거죠. 써오던 재료니까.
많이 비싸게 나오겠죠.
그러겠죠. 네.
모티바의 가장 큰 강점이라면 뭐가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보형물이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조건은 오래 있어도 형태를 잘 유지하고 인체 내에서 파손되지 않는, 파손이 안 될 수는 없지만 파손율이 낮은 게 저는 의미가 있다고 봐요. 그런 면에서 모티바가 이제 타사 보형물보다는 파손율이 현저히 낮은 건 사실이에요. 모티바가 십 년 데이터들을 논문을 통해서 다 내고 있는데 파손율이 영 점 이, 영 점 삼 굉장히 낮은 겁니다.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 그런 느낌이 오고요. 또 모티바 투가 나오면 오히려 더 좋아질 수 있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낮은 파손율이 모티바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봅니다.
코스타리카 음식은 뭐 입에 맞던가요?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원두가 유명하고요. 커피가 굉장히 맛있었고, 원두 제가 좀 사왔어요.
어, 그래요?
드렸죠? 그렇습니다.
저희 거는요?
그렇습니다.